말레이시아 저가 항공사 에어아시아 여성 승무원들이 비행 중 기내 복도에서 댄스 공연을 선보인 영상이 확산되며 안전과 서비스보다 마케팅에 치중했다는 비판과 참신한 시도라는 혹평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최근 틱톡에 게시된 해당 영상은 태국 방콕 돈무앙 푸켓 노선에서 촬영된 것으로 전해졌으며 조회수 90만 회를 넘기고 좋아요 4만 건, 수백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영상에는 에어아시아가 올해 3월 선보인 여성 아이돌 그룹 베라의 멤버 엠마와 승무원들이 등장해 데뷔곡 틱톡에 맞춰 짧은 퍼포먼스를 선보입니다. 정시 운항을 콘셉트로 한 자체 홍보곡에 맞춘 기내 행사는 기내 식음료 서비스 종료 후 진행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에어아시아 공식 계정은 해당 게시물에 공명을 남겼고 출연 승무원도 좋아요를 표시했으나 회사 차원의 공식 입장은 내놓지 않았습니다. 논란의 초점은 안전과 승객 편의입니다. 일부 이용자들은 승무원의 본업은 안전과 서비스라며 기내 공연이 휴식을 방해하거나 전문성을 훼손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복장 노출과 문신 노출 장면을 문제 삼는 의견도 이어졌습니다. 반면 일각에서는 짧은 시간의 행사로 브랜드 이미지를 강화하려는 시도였다는 점에서 색다르고 흥미롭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